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일까요? 아니면 치료를 통해 졸업할 수 있는 병일까요? 당뇨는 반드시 치료해야 하는 병입니다. 당뇨를 치료하고 졸업할 수 있는 모든 노하우를 십 일간의 당뇨 편지를 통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한의사 이혜민입니다. 당뇨인이라면 일만 보 걷기 많이 하실 텐데요. 일만 보 걸으려면 개인차가 있겠지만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어야 하죠. 체력적으로도 힘들고요. 그러다 보니 일만 보 걸으면 좋다는데 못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오늘은 당뇨인이 걷기 운동을 할 때 몇 보 정도를 걷는 게 좋은지 알아볼게요. 어플리케이션 중에 네이버 밴드 아시죠? 저희가 운영하는 당뇨스쿨이라는 밴드가 있는데요. 매달 당뇨인들에게 미션을 주고 미션을 잘 수행하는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. 미션을 수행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올려주시는 게 바로 만보 걷기 인증입니다. 당뇨인이라면 일만 보를 걸어야 한다는 게 어느새 당뇨인들의 걷기 운동 척도가 된 것 같은데요. 문제는 시간을 내기 어렵거나 무릎 관절염이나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등으로 통증이 있어서 걷기가 어렵거나 체력이 안 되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. 일만 보까지는 도저히 못하겠는데 그럼 어느 정도 걷는 게 좋은지에 대해 궁금하실 텐데요. 관련 연구를 살펴볼게요. 미국 밴더빌트대 연구진은 최근 버락 오바마 대통령 시절 시작된 건강 프로그램에 참가한 삼십이만 명 중 신체활동 측정기를 이용한 육천사십이 명을 사 년에 걸쳐 관찰했고요. 그 결과 걸음수가 많을수록, 즉 많이 걸을수록 위식도 역류질환, 우울장애, 비만, 수면 무호흡증 등 질병의 발병 확률은 낮아졌다고 하고요. 특히 하루 걸음수가 일만 보인 경우 비만이 발병할 위험이 삼십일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. 단 고혈압과 이형 당뇨는 하루 팔천에서 구천 걸음 이상부터는 발병 확률 감소 효과가 미비했다고 하는데요. 이 말은 팔천 걸음이 넘으면 팔천 걸음을 걷는 사람이나 일만 보를 걷는 사람이나 고혈압과 이형 당뇨 발병 확률이 비슷했음을 의미합니다. 이에 연구진은 하루 팔천이백 보의 걸음수가 만성질환의 위험도를 줄이는 변곡점이라는 결론을 내렸다고 하네요. 또 하버드 보건대학원이 실시한 다른 연구에서는 가장 효율적인 운동량은 약 칠천에서 칠천오백 보였다고 합니다. 미국 의학협회 저널에 게재된 걷기와 사망률에 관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팔천 보 이상을 걷는 사람은 사천 보 미만을 걷는 사람보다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률이 오십일 퍼센트 낮았고요. 또한 하루 일만 이천 보를 걷는 사람은 사천 보 미만을 걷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육십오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. 당뇨에 국한해 연구한 논문을 살펴볼게요.
한 연구에서는 오천 걸음 이하, 오천에서 칠천사백구십구 걸음, 칠천오백에서 구천구백구십구 걸음, 일만 걸음 이상 이렇게 네 그룹으로 나누어 걷는 양과 당뇨 발생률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였고요. 그 결과 하루에 일만 보 이상 걷는 그룹의 당뇨 발생률이 가장 낮았으며 그 다음으로는 칠천오백에서 구천구백구십구 걸음을 걷는 그룹이 당뇨 발생률이 낮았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연구에서는 하루에 팔천에서 일만 보를 걷는 것이 당뇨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었습니다. 이러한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보면 하루에 최소한 칠천오백 걸음 이상을 걷는 것이 당뇨 예방 및 관리에 유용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정리할게요. 일만 보 이상 걷는 게 더 좋다는 연구도 있지만 팔천 보 이상인 경우 팔천 보나 일만 보나 그 효과가 비슷하다고 하는 연구도 있어서 굳이 무리되게 일만 보를 고집할 필요는 없다. 그리고 팔천 보를 목표로 걷는다면 당뇨 예방이나 관리에 도움이 된다. 이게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. 물론 팔천 보 걷는 것도 쉬운 건 아닙니다. 그래도 팔천 보 정도면 출퇴근 시간에 많이 걷고 점심 먹고 동료들과 산책하고 저녁 식사 후에 동네 한 바퀴 정도를 돌아준다면 팔천 보 정도는 크게 시간을 내지 않고도 힘을 들이지 않고도 채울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나 걷기 양은 개인의 무릎이나 발 상태, 목표 및 생활 양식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의 상황에 맞게 조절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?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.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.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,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하세요. 감사합니다.